이 영화 다 알고 계시죠? 아마 이 반지의 제왕을, 네, 감사합니다. 반지의 제왕을 안 보신 분들은 계실지 모르지만 이 My Precious 하는 이 골룸을 모르시는 분은 안 계실 것 같아요. 근데 이 영상을 좀 보셔서 아시겠지만 그 골룸이 원래부터 골룸이 아니었죠. 원래는 스미골이라고 하는 일반적인 평범한 인물이었는데 어느 계기로 골룸이 되기 시작하나요? 반지 하나 때문이죠. 그 친구가 가지고 발견한 그 반지에 대한 욕심이 생기고 그 탐욕이 친구를 죽이게 되고 친구를 죽이고 그 반지에 매몰되게 되고 그래서 결국은 모든 영혼과 육체가 모든 삶의 의미가 반지를 수호하는 것에 집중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의 모습은 이름도 잃어버리고 결국은 콜록콜록하는 이름의 의성어를 딴 골룸이 그가 가지고 있는 새로운 이름이 되겠죠. 제가 이 영상을 보여드린 이유는요. 결국 우리는 굉장히 나쁜 놈들은 정해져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은 나쁜 놈은 따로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매우 사소한 것에서 어떠한 결정과 선택을 할 것이냐, 매 순간의 선택에 쌓여서 우리의 24시간이 되고 그 24시간이 모여서 한 달이 되고 우리의 일생이 되고 우리의 삶에 대한 태도를 결정짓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아주 사소함에서 비롯되는 그 윤리적인 일탈 때문에 그 일탈을 통해서 우리는 조금 더 다른 삶을 살아갈 수도 있다. 제가 여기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겁니다. 우리는 누구나 언제든지 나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하고 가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나는 쟤와 다르다. 그러니 나는 윤리적인 얘기를 들을 필요도 알 필요도 없어 라고 생각하는 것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잘 아시는 분이겠죠. 워렌 버핏이라고 하는 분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명성을 쌓는 데에는 20년이 걸리지만 그것을 잃는 데에는 단 5분도 걸리지 않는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우리의 공직사회가 굉장히 국민들에게 신뢰를 다시 회복하고 그리고 굉장히 청렴한 사회로 나아가고 그래서 경제적 발전을 이룩하기 위해서 굉장히 무던한 노력을 하고 계시는 건 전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하지만 대다수의 국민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죠. 왜냐? 아마 몇몇의 도드라진 공직자분들의 부정부패 행위를 때문에 그럴 거라고 보여져요. 물론 그들의 파괴력이 굉장히 크다는 것도 인식합니다. 하지만 그런 우리의 국민들이 느끼는 것은 뉴스에서 보는 것뿐만 아니라 내가 일상에서 우리 공직분들과 소통을 하는 데 있어서 느꼈던 그런 불편함 내지는 불신이 하나하나 쌓여서 결국은 우리 공직사회를 조금 와해시키는 그러한 영향까지도 가질 수 있다. 우리는 이것을 좀 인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결국 우리가 무던한 노력을 쌓는 그 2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쌓아놓은 모든 것들이 내가 지금 한순간 내리는 의사결정에 의해서 바로 무너져 내릴 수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좀 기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